르네상스 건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르네상스 건축의 대표적인 그 도시는 바로 피렌체죠. 그래서 피렌체를 중심으로 르네상스 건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제 피렌체를 보면 이게 산타 마리아 델 피오레라는 성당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피렌체 두오모라고 얘기하는 요 성당. 요 성당 위에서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은 이런 배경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 위에 올라가는 그 영화 냉정과 열정 사이에서 여기 위에 올라가가지고 이제 두 주인공이 만나는 영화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 지붕으로 된 이 피렌체 전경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르네상스의 중심지이자 그 르네상스가 시작된 그곳이 바로 피렌체인데, 피렌체를 가시면은 요것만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피렌체는 여기 아까 본 요 두오모 이 돔 옆에가 요런 모양이 돼 있고, 그 뒤쪽에는 이제 이쪽이 이제 세례 요한 예배당입니다. 이쪽이 여기 그 유명한 기베리티가 만든 그 청동문 그 상이 있죠. 그리고 요 앞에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지오토라는 사람, 지오토는 초기 르네상스를 만든 그런 기여한 인물이에요. 화가면서 건축가입니다. 이때 당시는 뭐 화가, 건축가, 그리고 조각가 다 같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르네상스맨이라는 말도 있죠. 르네상스맨은 이제 전 모든 분야에 능통한 사람을 이제 르네상스맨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지오토의 종탑입니다. 지오토가 설계한 이 종탑에 올라가서 여기를 또 볼 수 있고요. 여기서 또 지오토의 종탑을 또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피렌체를 가면 여기 구경했다가 여기 이제 베키오 다리입니다. 베키오 다리가 요런 모양으로 돼 있고, 여기를 흐르는 강은 아르노 강입니다. 피렌체를 흐르는 아르노 강. 여기 갔다가 이 베키오 다리 하면은 이 전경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 단테가 그가 사랑했던 여인 베아트리체를 만난 곳으로 많이 유명하죠. 그래서 여기 옛날에 이제 금세공업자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도 뭐 보석도 팔고 그런 상가들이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위쪽에도 다닐 수도 있고요. 요 아래도 다닐 수 있습니다. 여기 갔다가 이제 미켈란젤로 언덕 가가지고, 미켈란젤로 언덕에서는 그 피렌체 두오모를 멀리서 찍을 수 있는 배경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사진 찍고 이렇게 돌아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이 피렌체에 있는 그 산타 마리아 델 피오레보다 사실 요런 교회, 특히 산 로렌초 교회가 정말 이 피렌체의 보고입니다. 보고. 요 벽면이 미완성된 상태예요. 미완성. 요 벽면이랑 요쪽 입구가 미완성인데, 요 입구 벽면을 파사도라고 얘기합니다. 건축학 용어로는 파사도. 요 파사도를 미켈란젤로가 하질 못했어요. 그때 미켈란젤로가 로마에 가가지고 그 천지창조 있는 그 시스티나 예배당 그 그림을 이제 그리다가 다시 급하게 돌아와 가지고 여기를 대리석으로 꾸미려고 했는데 그 사기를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 피렌체 지역은 대리석이 유명해요. 그 토스카니 지방 위쪽에 대리석 공장들이 많고 그리고 그 대리석 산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이태리 남부 쪽도 대리석이 있어요. 그 대리석이 이제 각양각색의 대리석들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남부 쪽에 가보니까 그 화장실이나 이런 것들이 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 완성하지 못하고 이제 다시 로마로 가가지고 그림에 열중하게 되죠. 그 작업에. 산 로렌초 교회가 정말 중요한 그런 장소입니다. 여기에 모든 그 피렌체 보고들이 사실 이쪽에 다 있어요. 그래서 브루넬레스키가 또 미켈란젤로 또 도나텔로라는 그 조각가가 있습니다. 도나텔로는 정말 이 당시에 추상적인 그런 조각을 했던 사람이에요. 저도 정말 좋아하는 그런 조각가인데, 이 도나텔로는 또한 이 메디치 가문하고도 또 너무 친해서 코지모 메디치나 로렌조 메디치 이런 그 아버지 아들 때 계속해서 활동을 했는데, 도나텔로는 이 메디치 가문의 말도 듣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뭐 예술에 타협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만큼 이 메디치 가문에서도 이 도나텔로는 특별히 여겼던 사람입니다. 산 로렌초 교회. 산 로렌초 교회는 이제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산 로렌초 교회는 다다음 시간, 다다음 시간에도 모자랄 정도인데, 요런 안에는 요런 정원이 있습니다. 요런 정원이 있고, 이 유명한 라우렌치아나 도서관으로 가는 이 계단, 요거를 이제 미켈란젤로가 설계를 했죠. 그리고 이 도서관이 바로 여기 라우렌치나 도서관이 여기 들어가는 곳이고, 그리고 그 도서관 안에는 요렇게 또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제 입장은 못 합니다. 그리고 산 로렌초 교회 안에 또 메디치 채플이라는 게 있어요. 메디치 채플은 브루넬레스키가 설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쪽은 브루넬레스키가 설계를 하고, 그리고 한쪽은 미켈란젤로가 조각을 하고 도나텔로가 조각을 한. 그러니까 이 피렌체에 있는 모든 그 어떻게 보면은 재능 있는 예술가들이 이 로렌초 성당에 모두 투입이 됐어요. 물론 앞으로 나올 산타 마리아 노벨라 성당도 마찬가지로 다 투입이 됐지만, 더 많은 어떤 조각의 그리고 이 작품의 그 예술성은 이쪽이 더 좀 값어치가 있어요. 외벽만 완성을 못했을 뿐 안에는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메디치 채플로. 아까 말한 그 브루넬레스키는 아까 피렌체 두오모, 산타 마리아 델 피오레, 우리가 피렌체 생각하면 그 돔을 만든 사람이 브루넬레스키예요. 그래서 피렌체 두오모 앞에 가보면 브루넬레스키의 동상이 있고, 그 브루넬레스키가 그 자기가 만든 그 산타 마리아 델 피오레 그 돔을 바라보는 그런 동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돔도 만들고 요 메디치 채플도 이제 만들었죠. 그 메디치 채플이 이렇게 이제 생겼습니다. 그 르네상스의 예술의 아주 최고 절정판을 만들어 놨죠. 그리고 안에 보면 요 성당에 요런 모양이 있어요. 이게 빛이 뻥 뚫리는 겁니다. 여기 어디가 생각나냐면 판테온이 생각나죠. 로마의 판테온. 그러니까 브루넬레스키는 그 나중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그 기베르티와의 그 청동 조각 거기 공모전에서 탈락을 했어요. 기베르티한테 졌어요. 이때 당시 건축, 조각, 회화를 다 같이 했기 때문에 다 천재들이죠. 이때 사람들은. 근데 그거 진 다음에 이제 로마로 가서 유학을 하는데 그 판테온에서 그 아주 큰 영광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연구한 다음에 이 돔을 완성하게 됩니다. 돔이 그때 과학적으로 그때 당시에 건축 기술로는 완성하기 힘들었을 때인데 이걸 딱 보면 이제 그 판테온의 돔이 딱 생각나는 거죠. 로마에 가시면 이제 판테온이라고 그 판이 헬라어로 모든의 뜻입니다. 판, 테온, 테오스, 신, 모든 신을 섬기는 그 신전이 있는데 요게 요 모양으로 생겼어요. 그러니까 요런 돔 모양, 여기도 물론 그 유스티니안스가 지은 그 하기오스, 그 성 소피아 성당도 비슷한 모양이죠. 여기랑. 그러니까 이슬람 애들이 요거를 이제 본따 가지고 또 돔을 이렇게 진 거죠. 사실은 이 건축들이. 제가 이제 오늘을 말하려고 하는 건 산타 마리아 노벨라 성당입니다. 사실 아까 요 나온 그 라우렌치아 도서관도 있고 이 산 로렌초 교회는 여기는 이제 사실 그 플라톤 아카데미로 쓰였던 곳입니다. 플라톤 아카데미. 플라톤이 세웠던 플라톤 아카데미를 다시 일으키고자 했던 그 메디치 가문, 그 코시모 데 메디치가 이제 그 저기를 한 거죠. 이 플라톤 아카데미를 다시 세웠죠. 그러면서 그 플라톤 아카데미의 수장을 마르실리오 피치노라는 그 플라톤 철학의 대가면서 이 르네상스 인문학을 이끌었던 마르실리오 피치노. 피치노를 통해서 미켈란젤로나 도나텔로나 이런 사람들이 다 그 플라톤 철학을 배웠어요. 플라톤 철학, 신플라톤 철학들을. 여기서 그 장소입니다. 이 장소들이 다 미켈란젤로가 그 철학을 배우면서 같이 그 철학적인 사고를 가지고 건축을 하고 예술을 했던 장소예요. 그래서 미켈란젤로의 조각이나 회화 작품들을 보면은 신플라톤주의가 넘쳐나죠. 오늘 이제 이게 산타 마리아 노벨라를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원래 이제 산타 마리아 노벨라는 산타 마리아 델레 비네라는 원래 곳이었는데 이것을 증축 이전을 한 교회예요. 그래서 노벨라, 이 노벨라라는 뜻이 new라는 뜻이거든요. 라틴 말로 이제 노벨라라고 쓰는데, 그 증축 이전한 교회로 1278년도에 공사를 시작해가지고 1350년에 완성한 교회가 바로 산타 마리아 노벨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산타 마리아 노벨라부터 설명을 드리는 거는 피렌체 역을 딱 도착하면 바로 옆에 광장, 산타 마리아 노벨라 광장이 있어요. 그래서 요런 광장이 있고요. 예. 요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바로 옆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부터 보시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산 로렌초 교회가 그 산타 마리아 델 피오레, 그 피렌체 두오모 가장 큰 그 성당 쪽으로 가는 길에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를 들렸다가 또 산타 마리아 델 피오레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 동선에 따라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산타 마리아 노벨라로 보면 이게 이제 입장 시간 이렇게 돼 있고, 이 요일마다도 다릅니다. 이거 참조해야 되고요. 산타 마리아 노벨라의 이 앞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어떤 르네상스적인 요소들을 다 담고 있는데, 어떤 게 르네상스적인 요소냐? 그건 이제 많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 앞부분을 요 파사도라고 얘기했죠. 파사도, 이 전면 부분. 특히 이 부분을 파사도라고 얘기합니다. 이 파사도를 보면은 이제 초록색이란 말이에요. 이쪽 대문은 초록색이고 기둥도 초록색이고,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우리가 흔히 인테리어, 그 아파트 인테리어 할 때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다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게 몰딩이라고 하고 치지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 나온 겁니다. 산타 마리아 노벨라 성당에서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서 다 영감을 받은 거죠. 그 파사도의 모습, 요런 어떤 입체적인 모습과 요런 색감들이 르네상스 건축의 대표적이에요. 르네상스 건축의. 그래서 르네상스 건축의 대표적인 그 모습들을 보시면, 이게 지금 뭐 또 이렇게 됐네요. 르네상스 건축의 대표적인 건축물들을 보시면 이게 바로 르네상스구나라는 거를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산타 마리아 노벨라 성당을 안을 들여다보면은 요런 그런 스테인 글래스가 이렇게 나오고요. 특히 산타 마리아 노벨라에서 가장 유명한 게 바로 이 마사초의 성삼위일체예요. 성삼위일체. 그러니까 근대 회화로 가는 르네상스의 기념비적인 작품입니다. 이게 굉장히 큽니다. 1m 거의 50cm 정도 되는 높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성삼위일체가 이제 근원법, 원근법, 근원법이래요. 원근법의 시초가 되는 그 작품입니다. 그래서 마사초는 아까 그 지오토의 종탑을 세운 지오토의 영향을 또 받았고요. 지오토가 또 마사초의 스승이었고, 그래서 이 성삼위일체가 가장 유명한 그림입니다. 아주 기념비적인 그림이에요. 르네상스에. 이거 이후로 이제 브루넬레스키나 도나텔로나 이 마사초가 얘기를 같이 많이 했죠. 서로서로. 이 산타마리아 노벨라에는 이제 이런 사람들의 작품들이 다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필리포 스토리치 채플이라고 이 예배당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 예배당을 보시면은 이쪽 그 그림들이 있죠. 이쪽 그림들은 누가 그렸냐면 기를란다요라는 사람이 그렸습니다. 기를란다요. 기를란다요는 미켈란젤로의 스승이에요. 기를란다요가 이런 그림을 그렸는데 미켈란젤로보다 좀 못하기 때문에, 미켈란젤로가 워낙 탁월하기 때문에 기를란다요는 항상 저평가되어 그런 예술가였죠. 그 기를란다요의 마리아의 일생과 세례 요한의 일생이 여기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을 보면은 요런 뭐 마리아와 세례 요한의 일생을 그렸어요. 근데 기를란다요의 어떤 이 그림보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테인레스 그리고 요쪽에 이렇게 다 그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프레스코화인데 얼마나 이게 힘들었겠어요. 그 석고가 굳어도 안 되고 아예 축축해도 안 되는 그 사이에 빨리빨리 그려야 되는 게 이 프레스코화인데, 그 전에 이제 르네상스의 화가들이나 조각가들은 머릿속에 이미 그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 페인팅을 수학적 계산뿐만 아니라 여기도 이제 원근법이 나오죠. 그걸 빨리 그려야 되기 때문에 미리 머리로 이제 다 그림들이 그려져 있어야 돼요. 그만큼 어떻게 보면 이 르네상스가 천재들, 화가들, 지금으로 어떻게 따라갈 수 없는 그런 모습까지 되어 있는 작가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여기 유명한 건 이 마사초의 성삼위일체의 작품. 이게 14세기 초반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원근법에 영향을 받아서 이때부터 원근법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산타 마리아 노벨라 성당을 얘기했는데 다음 시간에는 이제 진짜 산 로렌조 성당, 가장 그 피렌체의 보물이자 그리고 르네상스 예술의 걸작품이 들어있는 그 성당에 대해서, 그리고 그 안이 바로 메디치가의 그 플라톤 아카데미였다라는 것, 그것에 대해서 그 산 로렌초 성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피렌체에 가실 때는 이런 동선에 따라 가시면은 더 좋을 거고요. 이런 어떤 역사적 배경과 또 이 그림들의 배경들을 보시고 건축을 비교를 하시면 또 여러분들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그냥 여행을 그냥 가시면 안 돼요. 저도 피렌체에 두 번을 갔는데 갈 때마다 이제 비가 왔는데, 비가 와서 많이 잘 보지를 못했는데, 사실 이 안에 있는 그 요소들을 제가 이제 그게 거의 20년이 다 돼가요. 피렌체를 간 지가. 그러다 보니까 더 내가 잘 알았더라면 더 풍성한 여행이 됐을 텐데. 그러니까 아는 만큼 보고요, 보는 만큼 또 알아오는 겁니다. 이것이 상호 조화가 이룰 때 그러니까 여행도 풍성해지고 그것에 따라 어떤 철학적인, 인문학적인 우리의 소양도 쌓을 것이며, 동시에 이것들이 다 성경적인 어떤 해석으로 건축과 회화가 조각이 됐기 때문에 그 과연 이게 성경적인 해석인지 아니면 성경에 플라톤주의나 신플라톤주의가 들어갔는지, 물론 여기는 다 들어갔습니다. 왜냐하면 르네상스이기 때문에. 남쪽은 르네상스고, 이런 것들은 이제 배겨간 게 독일 중심의, 네덜란드와 독일 중심의 문화예요. 그걸 이제 종교개혁적으로는 이런 거를 좀 흡수도 하면서 동시에 비판한 것이 독일과 네덜란드 쪽의 북쪽 르네상스 문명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산 로렌초 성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